네, 안녕하세요. 마원티비의 마원입니다. 지금 마원tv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아직 응모 안 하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해서 이벤트 응모하시고요. 이벤트가 두 가지가 진행 중인데 한 가지는 응모 이벤트이고 또 한 가지는 구독자 애칭 공모 이벤트입니다. 구독자 애칭 공모 이벤트에서 일 등이 되신 분께 제가 이 조던 원 파티나 러스트 섀도우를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, 상품이 걸려있는 신발들 중에 이 아이만 유일하게 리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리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던 원 블랙 Fresh Mint Light Army 라는 아이이고 닉네임은 파티나 또는 Rust Shadow라고 불리는 아이이고요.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아이는 제가 지난번에 살짝 한번 냄새를 맡아봤는데 여러분 알고 계시는 그 조던 원 중에서도 지독한 본드 냄새, 약간 중독성 있는 이 본드 냄새가 굉장히 강렬하고요. 이 조던 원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본드 냄새가 다른 나이키 신발들, 다른 조던 신발들과 다르죠. 셉니다. 이게 일부러 소비자들을 본드 중독을 시켜서 조던 원을 좋아하게 만드는 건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강렬한 본드 냄새를 일 차적으로 박스를 오픈했을 때 맡으실 수가 있고요. 신발을 좀 자세히 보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약간 이 녹슨 듯한 청동구리 느낌의 색상이 가장 먼저 눈에 띄고요. 그렇기 때문에 닉네임이 파티나, 녹슬었다는 의미입니다. 녹이 쓸어가는 과정, 올드한 청동, 녹, 뭐 이런 느낌이죠. 그래서 파티나라는 닉네임이 있고요. 우리나라에서는 Rust Shadow라고 더 많이 불리지요. 왜 Rust Shadow라 불리냐? 바로 이 조던 원 섀도우 느낌이 있는데, 사죠? 얘가 녹이 슬면 이렇게 된다 해서 섀도우, Rust Shadow라고 불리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상세 리뷰를 들어가기 전에 이 아이가 지금 상품으로 나갈 아이인데, 여러분들 조던 원 같은 경우에 리뷰할 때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사서 신을 때도 그렇고 끈이 풀려 있다라는 게 굉장히 번거롭고 귀찮습니다. 이 끈을 왜 풀어서 보내느냐, 왜 유독 조던 원만 끈을 묶지 않고 판매를 하느냐라는 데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한데, 가장 좀 설득력 있고 신빙성 있는 주장은 마이클 조던이 현역 시절 시합에 참가를 했을 때 이렇게 끈이 묶여지지 않는 상태의 새 신발을 받아서 라커룸에서 발에 넣고 끈을 끼고 시합을 뛰었다라는 얘기가 정설이죠. 그래서 조던 원은 끈을 묶지 않고 판매를 한다라는 썰이 있는데, 뭐 제가 들었을 땐 가장 좀 신빙성이 있지 않은가 싶은데요. 여러분들의 수고를 덜어주기 위해서, <laughs> 그리고 제가 리뷰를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끈을 묶고 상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끈을 묶어봤습니다. 이렇게 끈을 묶었을 때 훨씬 이쁜 모양새가 나오는데요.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전체적으로 이 Shadow랑 비슷하지만 또 다릅니다. 이게 회색과 검정색인 것 같은데 Shadow 같은 경우에는 swoosh가 회색, 이 아이는 swoosh가 녹슨 청동 무늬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, 또 toe box가 Shadow는 회색인데 이 아이는 검정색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검정색이 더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부분이 이렇게 회색인데 이 신발의 colorway에 민트가 들어가 있는데 어, 민트가 과연 어디 있을까? 여기 tongue에 있는 민트를 얘기하는 건가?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실질적으로 이 회색 부분이 자세히 보면은 민트빛이 돕니다. 누가 봐도 회색 같지만 실제로 보시면 약간 민트빛이 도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카메라에는 잘 안 잡히는 것 같기는 합니다만, 그래서 여기도 민트가 들어가지만 뭐 우리는 그냥 회색이라고 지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누벅 소재로 이 회색 heel cup 부분과 여기 발목 부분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, 검정색 음각으로 윙스 로고가 들어가 있으며, 말씀드렸다시피 swoosh와 이 eyelet 커버 부분과 이 toe box의 mudguard 같은 부분이 녹슬거나 aging된, 청동에 aging된 그러한 색상을 표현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듬성듬성 색깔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일반적인 조던 원과 다른 점, 요런 거 이제 오지 매니아들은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신선하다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데, 바로 이 tongue에 일반적인 조던 원 오지 느낌과는 다르게 네모난 패치 stitching에 나이키 에어가 민트 색상으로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일반적인 tongue patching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얘는 이렇게 들어갔다. 그래서 이러한 요소들 때문에 이 아이가 일반적인 조던 원과는 다르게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 않았을 수도 있는 것 같은데, 전체적인 실루엣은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. Outsole 특별할 거 없는 일반적인 조던 원 outsole이고요. Toe box의 가죽은 쭈구리 가죽인데 가죽의 quality가 역시 가죽 전문가 아니고요. 틀릴 수도 있지만 그냥 이 촉감으로 오는 가죽감은 굉장히 좀 좋은 양질의 가죽이 쓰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보들보들해요. 요거 당첨되신 분 한번 만져보십시오. 제 말이 틀렸나? 굉장히 좀 보들보들한 가죽이 쓰였다. insole의 나이키 에어 로고도 이렇게 민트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뭐 이렇게 부분 부분 민트 포인트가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얘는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. 딱 뜩 민트에 이렇게 또 되게 밝은 색상의 stitching이 들어가서 이런 것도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음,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여분끈으로는 이렇게 또 민트 그린 색상의 여분끈이 달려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, 간단하게 리뷰를 좀 해봤고요. 마지막 영상은 시착으로 마무리를 할 텐데, 이거 선물로 나갈 신발인데 제가 시착을 하는 점 살짝 죄송하지만 제가 조심스럽게 시착 한 번만 하고 새 양말 신고 시착할 거고요. 오늘 샤워했고요. 무좀이나 기타 발 질병 없으니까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또 조만간 재미있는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벤트 응모 꼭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